만능 발수 코팅제를 소개하기 위해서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. 가죽에 코팅을 하고 나중에 물을 뿌려서 발수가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영상을 찍겠습니다. 야구하시는 분들이 사용하는 글러브는 거의 뭐 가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비오는 날 고가의 그 가죽 제품은 뿌려보시면은 사용을 오랫동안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리라고 생각됩니다. 많이 뿌렸는데 뭐 이렇게까지 많이 뿌리실 필요는 없고요. 하루 동안 말려주고 난 다음에 물을 한번 뿌려보고 어떻게 되는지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만능 발수 코팅제를 뿌리고 난 다음에 이제 다 건조가 되어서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테스트를 해보니 가죽의 색감도 짙어지고 물도 스며들지 않아서 실제로 사용하실 때 아주 도움을 주리라고 생각됩니다.